만나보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락스퀘어 대표 조성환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저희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프로젝트 PK를 선보이게 돼서 우선 영광으로 생각한다고 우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프로젝트 소개를 지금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락스퀘어는 top 메이저 회사에서 수많은 액션 게임을 개발하신 베테랑 개발자분들이 이번에 웰메이드 액션 게임을 만들고자 의기투합해서 모인 회사입니다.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지금 이번 프로젝트 PK를 이렇게 선보이게 되었고요. 그다음에 저희 프로젝트 PK는 액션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입니다. 액션으로서는 기존에 있던 액션 RPG들보다 박진감, 긴장감 등은 훨씬 뛰어나지만 또 성장 방식은 MMORPG 못지않은 다양함과 깊이를 가진 게임입니다. 그래서 저희 게임은 글로벌 one build로 전 세계 권역별 서비스를 단계적으로 진행할 예정인데 내년 2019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럼 저희 프로젝트 PK의 전반전 특징을 일단 unique 또 different라는 두 가지 측면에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unique한 부분입니다. 저희는 모바일에서 많이 사용되는 판타지 세계관이 아닌 이 세계에서 모험이라는 세계관을 갖고 이런 세계에서 모험과 생존을 하이엔드 액션으로 헤쳐나가는 게임입니다. 두 번째는 different한 측면인데요. 저희는 전형적인 액션 RPG 또 액션 MMORPG가 전혀 아닙니다. 저희만의 액션, 또 저희만의 차별화된 전투, 또 저희만의 성장 콘텐츠를 가진 그런 게임으로 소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좀 더 세부적인 네 가지 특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 프로젝트 PK는 고퀄리티 액션 게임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영상 또 앞으로 보여드린 이 화면들이 이 발표를 위해서 준비된 리소스들이 아니라 실제 모바일 게임인데 모바일 게임에서 다 소개되는 실제 리소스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언리얼 엔진 사용해서 액션 게임 베테랑 개발자들의 액션 개발 노하우를 충분히 녹여내서 지금 개발 중으로 그간 보셨던 많은 액션 게임들과 달리 다른 차원의 액션을 지금 모바일에서 보여드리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술적 조작의 게임을 밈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액션 RPG의 뻔한 닥공 패턴, 또 MMORPG의 당렙 그런 조작을 저희는 하지 않습니다. 물론 모바일의 조작을 최적화해서 복잡하진 않지만 저희 액션의 핵심 재미에 직결된 부분은 직접 조작하게 하고 또 전술적 선택이 조작이 굉장히 중요한 게임으로 설계되어 정말 전술적 전투의 재미를 좀 제대로 선보이도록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전략적 육성이 좀 특별한 게임입니다. 다채로운 장비 또 전투와 성장을 돕는 일꾼들과 액세서리들을 게임에서 성장시킬 수 있는데 다양한 유저별로 각각에 맞는 최선의 그 성장 루트를 구성하기 위해 최선의 전략을 짜는 재미가 좀 특별한 게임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다양한 장비를 갖춘 유저들과 파티 플레이가 좀 특별한 재미를 갖고 있는 그런 게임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솔로 플레이도 충분히 재미있지만 멀티플레이의 재미를 저희 특별히 고도화해서 타 게임에 없는 역할 분담에 심화된 재미를 느끼도록 설계했기 때문에 저희의 파티 플레이는 진짜 여타 게임과 달리 특별히 즐거운, 무척 즐거운 게임으로 선보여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 락스퀘어는 지금까지에서 모바일에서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전투 액션, 또 새로운 성장이 무엇인지 저희 프로젝트 PK를 통해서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아직 개발 중이라서 너무 구체적인 내용을 공개드려서 좀 아쉽긴 한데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기성 액션 RPG, 또 액션 MMORPG와는 달리 다른 액션 게임을 제작하기 위해서 저희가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고 많은 고민을 하고 있다는 부분을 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많은 성원해 주신다면 내년 공개 때는 특색이 확실하고 또 멋있고 또 색다른 액션 게임을 선보이기 위해서 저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이 자리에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에 앞으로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전 게임이 약간 귀요미 뿜뿜이었다면 이번에는 야생미가 좀 느껴졌는데 인게임 영상이라고 봤는데 이게 모바일이라는 게 상당히 이게 모바일로 다 구현이 될까라는 걱정까지도 사실은 좀 들고 모바일에서 멀티 유저들이 각자의 역할을 한다. 사실은 쉽지는 않은 내용인데 굉장히 기대감을 많이 심어줬기 때문에 그 기대감만큼 좋은 게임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